자, 안녕하세요. 로드나인 무과금으로 즐기고 있는 도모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셨던, 자, 여기 보면 도모님이 활 완벽한 저격수 요거를 배웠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킬 설명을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스탯을 보세요. 갑자기 데미지가 300이 늘어납니다. 10대를 때리면 충전이 되고 11방째에 데미지 300이 플러스 돼가지고 요게 변하면서 한 대가 더 때려지거든요. 요게 패시브인 겁니다. 10대 충전해서 한 대 때리는. 그래서 공속이 빠르면 빠를수록 여러분들이 이 효과를 많이 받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제가 착용하고 있는 영웅 변신 같은 경우에는 신규 변신 10%를 더 올려주기 때문에 기본 공속이 122.5%가 나오고 방금 142%가 나왔던 거는 지금 이 패시브를 배웠기 때문에 어떤 스킬을 쓰고 있냐면 바로 요겁니다. 집중사격 속사를 해가지고 공격 속도를 20%까지 올려주는 요거를 이용해가지고 공격 속도를 일단은 끌어올렸습니다. 그래서 끌어올려서 10대 때리고 11대째에 300 나가는 요거를 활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데미지를 쭉쭉 올리고 있습니다. 요렇게. 그리고 제가 이거를 사냥을 비교를 해놨습니다. 이거를 제가 배우기 전에 5분 사냥한 거, 그 다음 배우고 나서 5분 사냥한 거 제가 스샷을 찍어놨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 있는 사진이 배우기 전입니다. 배우기 전에 5분 동안 똑같은 자리에서 3813만 8796을 먹었습니다. 경험치를. 배우고 나서 똑같은 자리에서 3946만 2541 요렇게 먹었습니다. 그래서 요거 그대로를 챗GPT한테 넣어가지고 비교를 해달라고 했더니 요런 식으로 배우고 난 사냥터 효율이 3.5%, 약 3.5%가 사냥 효율이 더 좋았었습니다. 배우기 전에는 1시간에 4억 5,700만을 먹던 게 배우고 나서는 4억 7,300만을 먹게 됐습니다. 한 경험치로 따지면 1,600만, 1시간당 1,600만 정도가 경험치가 더 들어오는 3.5% 정도의 효율이 더 나오는 그런 걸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재료가 여러분들이 이벤트로 받는 거나 아니면 퀘스트로 받는 거나 조금 있다면 제작을 하셔도 되지만 여러분들 제작할 수 있는 재료가 단 한 개도 없는데 이거를 싹 다 사가지고 제작을 만약에 하시게 된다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거든요. 이게 그냥 이거 위에 있는 거 한 개만 해도 지금 저희 서버 한 개 900다이아 정도 하기 때문에 9000다이아, 그 다음에 이거 한 100다이아 정도 하는 악셀을 한 개 분해하면 두 개가 나옵니다. 그러면 25개가 되니까 2500다이아. 그 다음 요거는 그냥 공짜로 있다고 치고, 그럼 위에 두 개만 해도 10,000다이아 정도가 넘습니다. 11,500다이아 정도 저희 서버 기준으로. 그러면 이게 거의 밑에 거랑 조금 해가지고 하면 이것도 좀 많이 들긴 합니다. 저는 이거는 무료로 있었거든요. 옛날부터 모아놨던 게 있어서. 그래서 그냥 그냥 퉁쳐가지고 한 12,000 다이아치의 그 다이아가 들어갑니다. 생으로 만약에 만들려고 하면. 그런데 12,000 다이아치의 재료를 써가지고 저걸 만들어서 사냥 효율을 3.5% 정도 올리려고 하신다면 하셔도 됩니다. 일단 제 캐릭터 기준으로. 하지만 12,000 다이아, 13,000 다이아 써가지고 저 정도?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라고 하시는 분들은 다른 거를 우선순위로 하셨다가 나중에 재료값이 싸지면 그때 제작을 하셔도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셔가지고 제가 한번 배워봤습니다. 그래서 자, 보시면 요렇게 10대 때리고 마지막에 300 올라와서 3000 합쳐가지고 한 3080, 3090의 데미지가 한번 들어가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뭐 엄청난 건 아니라는 거 이렇게 알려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